휴, 드디어 다 만들었다. 아무 이상 없겠지. 공도 잘 잡아지는데 왜 손이 안 보이지? 소리는 나는데 봉이 안 보이네. 응? 이게 뭐야? 왜 이래? 총이 안 나와?
여기서 과거 회상. 잘 만들던 전에 영상들은 집에서 했던 파일들이고 이번에 실행이 좀 오류가 생겨 학교에서 처음부터 다시 만들게 됐는데 지금 이 꼬라지다. 결론은 망했다.
과거엔 잘만 보이던 손과 찰진 손가락의 움직임을 한눈에 확인하고 경쾌한 총소리와 함께 유령들을 쓰러뜨릴 수 있었으며 광선봉 또한 쭉 늘어진 빛을 내세우고 있었다. 억울하다 정말. 텔레포트랑 서랍장은 왜 이렇게 잘 되는 건지. 유니티 너란 나이 알면 알수록 모르겠다. 이것도 잘 되네. 일단 집을 만들었으니 화장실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. 집에 들어오면 손 씻기 필수. 평범한 원룸이라 별로 설명할 게 없긴 한데 최대한 열심히 모델을 찾아 쑤셔 넣었고 힘들어 씌워서요. 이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어허허.